일과 생활이 균형 잡힌 삶. 당신의 행복한 삶을 위한 워라벨 업. 우리 경북 지역의 기업들은 어떤 워라벨을 실천하고 있을까요? 더 나은 삶을 향한 기업들의 이야기를 지금 만나봅니다. 자동차 헤드램프와 리어램프를 생산하고 있는 엘엔에이치 테크. 활기찬 월요일 아침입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 사이에선 두려운 날로 꼽힌다지만 여기에 모인 엘엔에이치 테크 관리자들의 모습은 달라 보입니다. 매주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교육은 업무에 꼭 필요한 교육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다 보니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월요일 교육이 부담스럽지는 않나요?
네, 월요일마다 저희는 안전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교육을 함으로써 월요일 시작을 상큼하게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모이는 것은 또 있습니다. 바로 상생발전위원회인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노사협의회가 매월 열린다고 합니다. 노사협의라 하면 때때로 분쟁거리가 되기도 해서 어려운 자리인데 여기는 어떨까요? 분위기가 달라 보이네요.
노사협의회를 매달 일 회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근로자 대표 및 여성고충위원회가 근로자들의 고충 및 생활함에 있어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저희들이 즉각 안건에 올려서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생발전위원회에서 매월 다루는 안건은 일 생활 균형을 위한 다양한 의견들도 빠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엘엔에이치의 워라벨을 위한 가장 큰 핵심은 임직원 간의 소통. 이 소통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주중 하루는 김만홍 대표이사가 직접 순회, 안전교육을 실시할 정도라니 친밀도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복지포인트, 포상휴가 지급, 대체공휴일 사용, 자녀 장학금 지원, 육아휴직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호회 활동을 통해 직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있으며 사내 식당과 매점, 카페를 운영해 일하면서 휴식할 수 있도록 하고 근무 시간 주 오십이 시간을 준수해 일과 삶의 균형을 추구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지난해 이천이십 년에는 일 생활균형 실천 우수기업 경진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가 현재까지 이렇게 성장하게 된 것은 저희들 임직원 덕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임직원들의 일과 삶의 어떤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어떤 자기개발이나 건강관리, 여가활동을 끊임없이 현재와 같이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워라벨 업을 실천하고 있는 글로벌 자동차 헤드램프 생산의 선두주자 엘엔에이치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복합성능 방화문 제조 전문 기업인 아주 엠씨엠 주식회사의 사무실 풍경. 일찌감치 워라벨을 실천하고 있는 아주 엠씨엠 주식회사는 주 오십이 시간 근무를 기본으로 정기적으로 인원을 증원해 업무량을 적절히 배분하고 있습니다. 사내 풋살, 낚시 동호회와 같은 모임을 자유롭게 운영해 사원 간 친목 도모도 꽤 하고 있었는데요. 더불어 자기개발 지원, 가정의 날을 운영해 업무 외 시간을 개인적으로 혹은 가족과 함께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늘은 회식이 있는 날. 그런데 우리가 상상하던 그 회식 아니네요?
가정으로 음식을 배달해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저희 집에서도 좋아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가정에서 하는 회식은 어떠세요?
랜선회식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합니다. 처음에 되게 어색했는데요. 팀원들과 화상으로 소통을 하며 그 어색함 속에서 또 다른 매력이 있어 좋았습니다.
가족들의 느낌도 남다를 것 같습니다.
여보야랑 같이 저녁 시간을 보내고 맛있는 음식도 배달로 받아서 먹고 이런 거니까 색다르고 회사분들하고도 인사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지혜롭게 대처한 회식으로 사원들과 더불어 각 가정까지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인간 중심, 직원이 행복한 기업을 미션으로 삼아 즐거운 직장, 행복한 직장을 만들기 위해 직원들의 일과 삶이 균형 잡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 개발로 시장을 선도해온 글로벌 건축 내외장재 솔루션 아주 엠씨엠. 워라벨 업으로 기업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생활과 건강, 지구 환경을 위해 행동하는 유한킴벌리 주식회사입니다.
그중 미용 티슈, 화장지, 키친타올 등을 생산하는 김천 공장은 환경 설계, 에너지 절감 기술 등 환경 경영 사업장 구축뿐 아니라 대대적인 업무 환경 개선을 위해 최근 사무실 공간을 새롭게 꾸몄는데요. 일률적인 사무 공간이 아닌 직급에 상관없는 자리 배치와 한 공간에 전 사무 직원이 모여 있고 각종 회의실과 휴식 공간을 구비해 업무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대면 업무 보고를 지양하고 카카오톡과 사내 통신을 이용한 보고를 통해 편의성도 높였는데요. 그렇다면 과거 환경과 비교했을 때 어떨까요?
예전에는 다른 부서에 들어가려면 문이 있어서 어, 노크를 하고 들어가고 나름 조금 조심스럽게 저희가 들어가는 그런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어, 문이 없고 아주 이렇게 오픈된 상황이라서.
마침 오늘은 직무 및 개인 역량 강화 직원 교육이 온라인으로 하루 종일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매월 진행되는 직원 교육은 온라인, 오프라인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한킴벌리 김천 공장만의 워라벨 강점이랄까요? 생산직 직원의 경우 주 사 일 근무, 즉 주 근로시간이 사십 점 오 시간입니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네, 가능합니다. 네, 네 개조로 주야간 해서 어, 이 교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 일 년에 육 개월은 쉬고 예, 육 개월은 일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후 다섯 시가 되니 퇴근할 준비를 합니다. 업무 마무리를 한창 해야 할 시간에 직원들은 팀별로 조기 퇴근을 할 때도 있는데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겠죠? 이처럼 팀장 재량에 따른 조기 퇴근, 재택 근무를 하고 가족 사랑의 날 권장, 사내 각종 모임을 통해 친목을 도모하는 등 유한킴벌리 김천 공장도 워라벨을 한껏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 사원들의 일과 생활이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업무 환경을 개선하고 좋은 제도를 도입해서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워라벨 up, 분위기 up으로 더욱 성장하고 있는 아시아 최고의 위생제지 생산기업 유한킴벌리 김천 공장이었습니다. 내일을 위한 안전하고 청정에너지 기술을 세계로 전파하고 있는 한국전력기술.
아침 출근길 곳곳에 아이와 함께하는 직원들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어린 자녀를 직장 어린이집에 맡기고 사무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제법 가볍고 편안해 보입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출근길은 어떤가요?
직장 어린이집이 제가 일하는 곳 바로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이를 데려다 주기에 아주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한국전력기술은 이처럼 직장 어린이집 운영뿐만 아니라 삼 년 육아휴직, 육아시간 하루 두 시간씩 유급휴가를 부여해 이공이공 여성가족부 가족친화 우수기업으로 선정될 정도로 아이 키우기 좋은 기업으로 인증받았습니다. 업무 시간, 유연근무제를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사원들은 업무에 얽매인 기존 사무실 이미지를 탈피하고 자유롭게 시간을 활용해 업무의 집중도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전력기술은 일 생활 균형을 위해 시간 단위 연차 사용, 개인 역량 강화 교육, 동호회 활동 등 그 밖에 다양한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퇴근 시간, 컴퓨터가 일제히 꺼집니다. 왜 갑자기 컴퓨터가 꺼진 거죠?
선택적 근로시간제와 피씨오프제가 도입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업무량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저희 근무표를 설정할 수 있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업무 시간에는 더욱더 저희 일에 집중할 수 있고.
이처럼 여섯 시 이후로는 개인 생활이 시작됩니다. 남아서 밀린 업무를 보는 이가 있는가 하면 아이를 픽업해 가정으로 가기도 하고 동호회 모임, 배우고 싶었던 교육 참여 등 모두 각자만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균형 잡힌 삶을 영위하는 즐거운 일터에서 직원들이 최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워라밸을 실천하며 인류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에너지 기술을 창조하는 기업, 한국전력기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철우 도지사입니다. 저녁이 있고 행복한 삶이 가능하려면 일과 생활의 균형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잘 놀고 잘 쉬어야 일도 잘하고 능률도 오릅니다. 개인과 기업, 사회 모두의 성장과 발전도 담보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주 이 회 일찍 퇴근하는 가족 사랑의 날을 정착시켰습니다. 업무 관행 개선, 연장 근무 줄이기, 직원 취미 동호회 활동 지원 같은 워라밸 정착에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업계에서도 근로 여건 개선과 직원 복지 향상으로 일과 생활의 조화로운 분위기 조성에 많은 기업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워라밸이 있는 직장, 풍요롭고 행복한 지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대구 경북 화이팅!
지금 우리 기업과 대한민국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코로나십구의 재난으로 많은 변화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다가오는 칠월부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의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단축 시행으로 중소 영세기업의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저희 경북경총은 고용노동부와 함께 지난해에 이어 기업의 장시간 근로 관행 개선, 일하는 방식과 문화 개선, 일과 삶의 균형을 통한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 경쟁력을 높이는 데 앞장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불평등과 양극화 심화, 산업구조 변화 등 노동시장에 커다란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계 역시 이러한 변화 앞에 준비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노총 경북본부는 일과 삶의 균형 실천을 계기로 스스로의 준비는 물론 노사정 공동의 노력과 실천을 적극 모색하는 활동을 활발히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일생활 균형 실천은 곧 우리 노동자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시작입니다. 일생활 균형 실천과 확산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일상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기업에서도 재택근무, 시차 출퇴근제 등 유연한 근무제를 통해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전통적인 근무 형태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유연근무제 도입을 지원하기 위해 워라벨 일자리 장려금 등 다양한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노동자, 사업주 여러분, 노동자 개인의 삶도 풍부해지고 기업의 생산성도 높이는 진정한 워라벨의 실현으로 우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일과 생활이 균형 잡힌 삶, 가족 돌봄, 나의 건강, 은퇴 준비, 학업을 위한 워라벨 플렉스. 동참하세요.